안녕하세요. 김예슬입니다. 어, 지난 삼 일 미군의 공격으로 거셈 솔레이마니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죠. 그리고 이로 인해서 미국과 이란의 전쟁 긴장감은 커져가고 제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 것 아니냐라는 걱정들도 쏟아지고 있습니다. 이 사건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이 솔레이마니는 누구일까요? 이란 혁명수비대 쿠드스군 사령관인 거셈 솔레이마니. 이 솔레이마니가 속한 이란 혁명수비대는 최정예 엘리트 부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병력이 십오만 명에 육해공은 물론이고 정보부, 뭐 사이버 전력, 미사일 전력 등을 갖고 있습니다. 쉽게 생각해서 이란의 혁명을 수호하겠다고 만들어진 조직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. 그리고 솔레이마니가 이끈 이 쿠드스군이 이란 혁명수비대 산하에 있습니다. 쿠드스군의 역할은 이 중동 전역에 퍼져 있는 친이란 무장 세력들을 조직하고 또 지원하고 연계하는 역할을 하는데요. 중동 전역에서 이란의 영향력을 확대시키는 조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란 혁명수비대의 사령관은 계속해서 바뀌어 왔는데 이 솔레이마니만 쿠드스군 사령관으로 이십 년 동안 재직해왔다고 합니다. 이 혁명수비대의 실질적인 사령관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서열 이 위로 여겨졌던 국민적 영웅이 미군의 공습에 의해서 사살이 됐고 이로 인해서 긴장감은 고조가 됐습니다. 그렇다면 미국하고 이란 도대체 왜 이렇게 사이가 안 좋을까요? 그 시작은 바로 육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이 천구백오십삼 년 이때만 해도 뭐 미국과 이란은 사이가 좋았습니다. 미국 씨아이에이는 영국과 함께 이란 군부 쿠데타를 지원해주는 이 동맹국 역할도 했는데요. 이 선거로 선출된 모하마드 모사데크 총리가 미국과 협력하지 않고 이 독자 노선을 걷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쿠데타를 도와줬다고 합니다. 결국 쿠데타는 성공을 했고 이 팔레비 왕조는 복원이 됩니다. 미국 덕에 자리를 되찾은 팔레비 왕은 강력한 친미 정책을 추진하는데요. 하지만 이란 국민 대다수는 이슬람 전통을 무시하고 이 친미 노선을 강조하는 팔레비 국왕에 불만이 많았습니다. 결국 이란 국민의 분노는 천구백칠십구 년 이란 혁명으로 이어지는데요. 이것이 바로 이슬람 혁명입니다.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월 사일 미국으로 도망간 팔레비 왕의 신병 인도를 요구하면서 이란 대학생들이 미국의 대사관을 점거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. 미국인 쉰두 명을 인질로 삼고 무려 사백사십사 일간 이 점거 농성을 펼치는데요. 이 사건은 미국의 자존심을 무너뜨린 대표적인 사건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. 어, 양국의 관계는 이때부터 피해 갈등을 이어가다가 이천이 년 이 조지 부시 전 대통령은 이란을 북한 및 이라크와 함께 악의 축으로 구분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시기에 이란 반정부 단체가 이란의 핵 개발 사실까지 폭로하면서 이란과 미국의 갈등은 이제 핵 갈등으로 확산이 되는 거죠.
네, 그러던 중 대화를 강조한 오바마 대통령이 이천십오 년 이란과 핵협정을 체결합니다. 핵 개발을 포기하는 대신에 이란에 대한 이 경제 제재를 해제하는 내용의 협정인데요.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한 방에 뒤집은 트럼프 대통령. 이 돌연 이천십팔 년 핵협정을 탈퇴하면서 다시금 이 둘의 관계에 금이 가기 시작하죠. 그리고 이 갈등이 핵폭탄급으로 커진 것은 지난 십이월에 일어난 로켓포 공격 사건으로 미국인 한 명이 사망하면서부터입니다. 그 이후로 서로 무력 도발전을 이어오다가 지난 일월 삼일 이란의 군부 실세인 솔레이마니가 사망한 사건이 발생하게 됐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은 왜 이 전쟁의 위험까지 안으면서 솔레이마니를 제거했을까요? 워싱턴 포스트는 지난 삼 일 이번 공격은 중동 지역을 유리하게 이끌어가려는 이란의 오랜 노력을 무력화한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. 실제로 이란은 시리아 내전, 뭐 예멘 내전 승리를 발판으로 중동 내에서 영향력을 키워오고 있었습니다. 또한 이 코앞으로 다가온 대선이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도 지배적인데요. 이 트럼프는 현재 탄핵 위기에 처해 있는 데다가 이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도 지지부진한 상황에서 강한 이미지로 이 보수층 결집을 노렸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실제로 미국 언론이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응답자 사십삼 퍼센트가 이 솔레이마니 제거 결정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. 그렇다면 앞으로 이란과 미국은 어떤 행보들을 보일까요? 일각에서는 두 나라가 전쟁까지는 가지 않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 지난 팔 일 있었던 우크라이나 여객기 추락 사고가 이란이 적기로 오인해서 격추했다는 사실을 십일 일 인정했죠. 이에 국제사회는 물론이고 이란 내에서도 반정부 시위가 이틀째 이어지고 있어서 이란 정부가 한껏 몸을 낮추고 있기 때문에 이란이 섣불리 행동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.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이 시기를 놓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대통령은 트위터에 시위대를 죽이지 말라라고 경고하면서 이란이 협상 테이블로 나올 것을 압박하고 있습니다. 또 뉴욕타임즈가 이란이 미사일 공습 사건 당일인 팔 일 날 미국 측에 추가 보복은 없을 것이라고 비밀 전문을 보냈다고 어제 보도했습니다. 이것만 보아도 이란은 전쟁까지는 염두에 두고 있지 않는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. 또 바닥난 민생과 경제 위기 등 안고 가야 할 손실이 많기 때문에 섣불리 움직이지 못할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미국 측도 이란이 핵무기 강대국이란 사실과 이라크 전쟁으로 인해 이득이 아무것도 없었다는 점에 미루어 보았을 때 이 전면전으로 치닫진 않을 것이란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김예슬이었습니다.